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핸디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희소성 있는 제품으로 아이덴티티를 유지하고 있는 160년 전통의 브랜드 고야드입니다. 고야드 제품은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Y자 패턴이 시그니처죠. 패턴을 만드는 과정은 100% 수작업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 확실히 장인 정신을 강조하는 브랜드다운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국내에서도 고야드의 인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외출해보면 꼭 한 명쯤은 지갑이나 가방을 들고 다니는 걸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고야드 제품 중 남녀 공용이지만 남성분들이 선호할 만한 가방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명품 브랜드의 서류 가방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품명은 고야드 시타당 메신저백 PM 브라운 콤비 컬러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33, 세로 38, 폭은 9cm이고 노트북부터 일반적인 업무용 소지품들은 넉넉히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소재는 고야드 문양이 있는 캔버스 소재와 가방 덮개 부분을 송아지 가죽으로 사용했어요. 확실히 캔버스 소재만 있는 일반적인 제품보다 가죽이 들어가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비교해 볼게요. 한쪽은 530만원짜리 정품, 한쪽은 40만원대 레플리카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구별이 가능하시겠어요? 이렇게 직접 들었을 때는요? 정답은 고정 댓글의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정도 거리에서 구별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자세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고야드 캔버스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한쪽은 정품 캔버스고요. 다른 한쪽은 레플리카 캔버스입니다. 어느 쪽이 정품 같으신가요? 저는 제가 직접 비교를 하기 때문에 어느 쪽이 정품인지 알지만 사전 정보 없이 보셨을 때는 구분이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정답은 고정 댓글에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그럼 바로 접사로 들어가서 Y자 로고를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일 수는 있어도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확실히 퀄리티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한쪽은 이질감 없이 깔끔하고 한쪽은 군데군데 지저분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 다들 맞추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확실히 그 차이가 느껴집니다. 다음으로는 케이스 덮개 부분 가죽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색감의 차이가 분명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쪽이 정품 같으신가요? 아무리 같은 송아지 가죽을 사용했지만 가죽 자체에 대한 품질 차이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정답은 고정 댓글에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박음질도 빼놓을 수 없죠. stitching 부분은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느 쪽이 530만원짜리 stitching quality 같나요? 정답은 고정 댓글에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손이 많이 타는 핸들 부분은 정말 차이가 없어서 비교가 무의미하더라고요. 그립감이나 stitching 부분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큰 이질감이 없었습니다. 가방 뒷부분에도 음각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요. 이 부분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각 stamping 위치도 다르고 음각의 퀄리티도 한쪽은 자연스럽지만 한쪽은 굉장히 부자연스럽네요. 이건 대부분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가방 덮개 안쪽을 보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한쪽은 브라운 느낌의 스웨이드 소재이고 한쪽은 옅은 핑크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어느 쪽이 정품 같으신가요? 정답은 고정 댓글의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분리수납을 할 수 있도록 별도의 포켓이 있는데요. 부드러운 천 재질의 포켓입니다. 노트나 사무용품을 집어넣기에는 넉넉한 서브 포켓인 것 같아요. 꺼내서 비교해볼게요. 한쪽은 정품, 한쪽은 레플리카입니다. 여기서 큰 차이가 난다고 생각이 드는 게 두 제품 모두 사용감은 있지만 한쪽은 더 밝고 한쪽은 조금 더 베이지 컬러에 가까웠습니다. 정답은 고정 댓글의 순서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까지 비교를 해봤습니다. 정가품을 떠나서 개인적으로 정말 유니크하고 예쁜 디자인의 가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레플리카 제품은 외관상 비슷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제품을 단순히 착용한 모습만 보고는 비교하기 어렵지만 직접 디테일하게 비교해보면 이번 고야드 시타당 메신저백은 가죽의 퀄리티, 로고나 자재 디테일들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리뷰 재밌으셨길 바라며 제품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제품 리뷰나 추가적인 궁금증은 커뮤니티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